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지금 이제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이제 엄청난 회복세를 보여주면서 육십삼 케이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럴 때 여러분께서 좀 주목을 해야 되는 코인들, 자, 어떤 테마? 이번 시간에는 제가 에이에이 한번 잡아 드릴 거예요. 그것도 다른 거로 서 있는 게 아니라 업비트 기준으로 여러분께서 반드시 한 번쯤은 체크를 해야 되는 종목들, 제가 바로 인공지능 테마에서 좀 주목을 해야 되는 종목들 바로 공개되니까, 우선 비트코인 관련된 뉴스를 보시면 외신 블랙록 아이비티 다시 한번 순유입 전환됐습니다. 드디어 다시 한번 천삼백만 달러 규모로 지금 전환이 됐고, 더 중요한 건 이거였죠. 자, 보시면 전날 그레이스케일 비티씨 현물 이티에프 첫 순유입을 기록했습니다. 자, 보시면 약 팔십여일 만에 첫 순유입을 기록했고, 순유입 규모가 무려 육천삼백만 달러, 정말 엄청난 순유입이 나오고 있는 건데, 점점 점점 이러다 보니까 시장 추세가 차근차근 바뀌기 시작했고, 다시 한번 그리고 보시면 이미 고래들은 다시 한번 사백 비트코인이나 되는 금액을 매수하면서 정말 비트코인이 바닥 찍고 다시 한번 상승하는 여러 가지 동력이 되고 있는 건데, 이럴 때 그러면 업비트에서 주목을 해야 되는 에이아이 코인이 뭐가 있는지 한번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자면, 우선 니어 프로토콜이 있죠. 자, 대표적인 대장 중 하나이고, 지금 보시면 살짝 횡보를 하고 있는데 다른 테마 종목들보다 지금 많이 떨어지지 않았어요. 오히려 보시면 지금 어제 바로 엄청난 급등이 나주면서 정말 좀 시장을 깜짝 놀랐겠는데, 그러면 이 업비트 내에서 이 업비트 내에서 지금 에이아이 코인의 대장으로 꼽힐 만한 코인, 자, 더그래프라든지 니어 이 두 종목이 있고, 한 종목을 제가 잠시 후에 공개드릴 건데, 보시면 다른 이제 빗썸 내에서 델리시움, 월드코인, 자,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칠십 퍼센트 떨어졌어요. 근데 니어는 오히려 현재 구간에서 박스권을 주면서 차근차근 다시 한번 말아 올려주고 있는 거고, 저는 니어가 정말 농담이 아니라 상반기 안쪽으로 이만 원 충분히 안착할 수 있다 보고 있는 인공지능 테마의 대장 중 하나예요. 더군다나 얘는 호소식이 하나씩 나오고 있죠. 자, 어떤 소식이냐 보시면, 자, 니어 타운 홀을 위해 버크를 먼저 채우세요. 자, 이제는 무엇입니까? 자, 니어 프로토콜 지금 토큰 이천사십구 프로젝트 업데이트. 자, 더군다나 지금 디비 허브부터 해가지고 생태계 업데이트까지 정말 많이 지금 진행이 되는 건데, 내일 오후 세 시부터, 자, 일요일 세 시부터 바로 진행이 됩니다. 더군다나 살짝 한번 내려볼까요? 보시면, 자, 니어 재단이 버뮤다에서 열린 국제기술 정상회담에서 막 돌아왔다. 자, 파트너십 했고 인수, on-chain 보험부터 디지털 달러 사용 확대까지 모든 내용을 여기서 최신 다 볼 수 있는 건데, 그러면 얘네가 지금 생태계부터 지금 뭐예요? 파트너십까지 앞으로 정말 많게 지금 오월달에 나올 재료가 있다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더군다나 지금 빅테크 기업 뭐 구글, 엔비디아, 뭐 아시겠지만 마이크로소프트까지 정말로 일 분기 매출이 정말로 기대되는 스탠스를 보시고 있는 건데, 이럴 때 그러면 여러분께서 지금 엔비디아 같은 다시 한번 인공지능 코인들의 강세가 온다면 지금 뭐 월드코인이나 델리즘처럼 안 오를 거예요. 왜냐? 업비트는 빗썸보다 펌핑률이 낮으니까요. 하지만 충분히 여러분께서 단기적으로 높은 수익률 보여줄 수 있는 게 누구다? 바로 니어고, 자, 그럼 다음 종목 한번 바로 더그래프 보자면, 자, 더그래프 또한 마찬가지죠. 자, 더그래프 또한 정말 대표적인 업비트 내의 인공지능 테마에 관련돼 있는 대장 중 하나인데, 제가 이제 빗썸이라든지 이제 빗썸을 조금 더 좋아하는 이유가 이게 업비트라든지 보면 분명 상승은 나와요. 근데 빗썸보다 상승분이 적어요. 특히 지금 아시는 뭐 니어라든지 더그래프, 오히려 빗썸에서는 지금 고점 대비 많이 떨어지진 않았어요. 오히려 빗썸에서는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까지 떨어졌는데 업비트는 오히려 고점 대비 잘 버텨주고 있죠. 이 말은 얘네가 상승도 안 하지만 오히려 하락도 그렇게 빨리 나오지 않는다. 이 말은 내가 중장기로 가져갈 때 오히려 업비트에 좀 메리트가 있는 코인이고, 더그래프를 사실상 정보를 보시면 얘는 엉덩이가 무거워요. 삼 점 육조 원이면 월드코인이나 델리시움 합친 것보다 더 높은 시총을 보여주는 게 누구다? 바로 더그래프다. 특히 더그래프는 블록체인에 저장된 데이터를 에이피아이 형태로 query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탈중앙 플랫폼이다. 근데 요즘 최근에 여기다 뭐가 엮였다? 바로 인공지능까지 엮이다 보니까 정말로 이 업비트 내에서 정말 몇 없는 인공지능 테마의 강세를 보여주지 않을까 제가 생각하고 있는 몇 안 되는 코인인데, 그러면 세 번째 종목이 가장 중요해요. 세 번째 종목은 실질적으로 정말 많은 걸 지금 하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앞으로 제로 그리고 호재거리가 많은 종목으로 앞으로 조금 더 주목을 해봐야 되는 코인인데, 그 세 번째 종목 공개를 해드리기 전에 제가 간단한 구독자 이벤트 하나만 진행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퀴즈 이벤트고 제가 상금은 오만 원 잡아드렸습니다. 제가 그동안 정말 많은 밈코인의 강세를 했었는데 그 중에서 이런 밈코인의 강세를 이끈 이 사람, 사진 속 인물을 여러분께서 내가 알고 있다 하신 분들은 지금 여러분께서 밑에 보신 번호, 자, 일 번 일론머스크, 이 번 이재용, 이 밑에 번호로 지금 여러분께서 공일공 육육일가 육육일구에 팔오사팔 지금처럼 숫자 일 또는 숫자 이 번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정답자 선착순 다섯 명에게 투자지원금 오만 원 바로 지급해드리고 있고, 제가 문자를 정말 많이 보내주셨어요. 제가 사월달 문자 보내주신 분만 약 칠백삼십이 분, 정말 많은 분들이 보내주셨고, 제가 그중 이백 명에게 바로 문자 보내드렸었는데, 제가 한 가지 약속드릴 수 있는 건 오월달엔 총 삼백 명에게 바로 진행해드릴 겁니다. 왜냐면 저희가 이제 금액을 올리는 것보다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조금 더 소액이라도 받아가는 게 매매하시는데, 그리고 앞으로 이런 이벤트가 정말 자주 있을 때 참여하시는데 부담이 없을 것 같아서 제가 바로 준비해드렸으니까, 혹시라도 어 제가 삼월달, 사월달 문자 보냈는데 하시는 분들도 지금 오월달, 유월달 바로 보내셔도 문제 없으니까 지금 어디 보내요 여러분들? 제 번호 꼭 기억해 주셔서 공일공 육육일구에 팔오사팔 지금처럼 숫자 일 또는 숫자 이 번 바로 문자로 보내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답변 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숫자 일 번 또는 숫자 이 번 바로 문자로 보내주시고, 자, 바로 다음 종목 아이큐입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이제 업비트 내에서 델리슘이라고 불릴 만큼 가장 저평가받고 있는 인공지능 테마가 종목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지금 보시면 얘도 정말 엄청난 강세를 보여준 것도 맞죠. 하지만 삼월달에 비해서 지금 오히려 지금 전점할 때까지 많이 내렸어요. 거의 오십 퍼센트까지 하락했는데 지금 보시면 얘도 추세가 살짝 살짝 바뀌고 있고, 오히려 더그래프라든지 니어는 시가총액이 굉장히 높아요. 근데 얘는 델리슘처럼 시가총액이 얼마예요? 이천억에서 이천오백억 내외로 움직이는 코인이에요. 그러면 굉장히 낮은 시가총액을 갖고 있는 것도 누구다? 바로 아이큐 종목이다. 더군다나 얘는 더그래프라든지 니어보다 호재거리가 정말로 많이 준비가 돼 있어요. 먼저 트위터 먼저 가서 호재를 확인해 보시자면, 자, 보시죠. 아이큐의 지피티의 새로운 기능이 지금 출시가 되었다. 자, 끝없는 검색을 바르고 인스턴트 정보를 만나보세요. 자, 이와 같은 아이큐 지피티가 있는 티지그룹에까지 가입을 하세요 라는 건데, 중요한 건 얘가 지금 지피티처럼 차근차근 얘네가 뭐하고 있다? 아이큐만의 지피티를 만들고 있다. 최근 이 오픈 에이아이가, 자, 오픈 에이아이가 지피티 사 점 영, 사 점 오 정도 되죠. 사 점 오 정도 되는 지금 이거를 발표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정말 시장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는데, 이 아이큐 또한 지금 더그래프라든지 지금 아시겠지만 니어에는 없는 아이큐만의 지피티 만들어가고 있다고 제가 하나씩 하나씩 설명드렸고, 보실까요? 보시면 자, 아이큐 지피티의 새로운 기능이 추가가 되었다. 자, 끝없는 검색을 버리고 인스턴트 정보를 만나보세요. 지금 얘네 보시면 자, 메시지를 통해서 가격 및 거래량 통계로 즉시 응답을 해줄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매매를 하시는데 가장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코인이 되고 있다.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자, 암호화폐 및 블록체인 지식 분야의 선도적인 인공지능 보조자인 아이큐, 챗지피티, 카봇이 지금 얘네가 지금 어덜트 파이낸스와 파트너십 맺었다고 대놓고 말하고 있는 거고, 자, 보시면 알트드 파이낸스는 엔에프티 marketplace, 그리고 블록체인 소셜 플랫폼, 엔에프티 진위증명 및 실제 작품에 대한 저장 옵션을 갖춘 혁신적인 웹쓰리 아트 플랫폼인데, 이것과 함께 다시 한번 에이아이 파트너십 맺으면서 차근차근 웹쓰리까지 플러스 웹쓰리까지 지금 뭐라고 있다? 지금 아이큐가 생태계를 정말로 잘 넓히고 있다. 저는 이렇게 판단이 들거든요. 그러면 뭐 더그래프도 좋고 지금 아시겠지만 정말 니어도 좋은 종목이에요. 근데 여러분께서 이 아이큐 또한 정말로 업비트 내에서 한 번쯤은 주목을 해볼 만한 코인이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는 모습이고, 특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큐 자체가 시가총액이 높지가 않아요. 이천이백억에서 지금 어디까지? 이천삼백억까지 시가총액이 굉장히 낮은데, 뭐 니어나 더그래프 시총은 다 조단위에요. 그러면 얘가 저는 진짜로 이 빗썸 내에서 델리슘의 위치까지 올라올 수 있다 봐요. 왜냐면 빗썸 내에서도 누가 있어요? 월드코인 있습니다. 자, 물론 월드코인이 좀 독보적인 존재긴 하죠. 하지만 이 델리슘 또한 얘네가 단기간 이월 때 몇 프로 떡상했어요? 팔백 퍼센트 떡상했거든요. 팔백 퍼센트. 그러면 지금 얘네가 다시 한번 인공지능 테마에 붐이 왔을 때, 다시 한번 인공지능 테마에 붐이 왔을 때 이 아이큐 또한 정말로 엄청난 급등을 보여줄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한번 아이큐 한번 잡아드렸고, 물론 아직까지는 지금 완전히 시장이 회복했다 말씀드리기 어려워요. 지금 보시면 먼저 누가 치고 나왔어요? 알더블유에이 종목들, 그리고 뭐 비트코인 골드, 그리고 뭐 이캐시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먼저 치고 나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완전한 지금 회복세는 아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고 있는 건 어 내가 피부로 조금 느껴지고 있구나 생각이 드실 정도니까, 여러분께서 이 점들을 명심하신다면 저와 함께 정말로 이런 아이큐 한 번쯤은 주목을 해볼 만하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드리면, 자, 니어, 그리고 아이큐, 그리고 더그래프. 자, 이 업비트 내에서 한 번쯤은 주목을 해볼 만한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한번 잡아드렸고, 단지 시장이 정말 위아래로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제가 어떤 거 먼저 운영해드려요.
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계좌복구 프로젝트. 자, 저와 함께 하신 분이 벌써 오백오십 분, 정말 많은 분들이 저희와 함께하고 있고, 저희가 이제 일 차, 이 차 방 이제 각각 천 명씩, 각각 천 명씩 넘었기 때문에 저희가 다 이제 마감했고, 이 상기방 운영하고 있는데, 제가 보통 문자 보내주거나 제가 카카오톡방에 종목을 드릴 때 이렇게 드려요. 자, 오월 일일 단타 수익 종목 제가 엘프 잡아드려서 십 퍼센트 수익 매도 시켜드렸고, 진입가, 손절가, 비중까지 잡아드리면서 이외에도 뭐 주피터 잡아드려서 팔 퍼센트 수익 매도 시켜드렸고, 이외에도 정말 뉴스라든지 이슈도 그리고 서로서로 이렇게 공유 하나씩 하나씩 하고 있다 보니까 정말로 많이들 좋아하셨는데, 저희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이거죠. 자, 오월달 저희가 개인 수익률 대회 오픈합니다. 자, 상금은 저희가 수익 금액이 아니라 수익률로 결정이 되고 있는 거고, 저희가 일 등 오십만 원, 삼 등 삼십만 원, 삼, 이제 이 등 삼십만 원, 삼 등 이십만 원, 이외에 사 등, 오 등은 백화점 상품권까지 드리면서 좀 최대한 많은 분들이 받아갈 수 있게 저 김프로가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고, 보시면 자, 참여하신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자, 공일공 육육일구 팔오사팔 지금처럼 복구 문자 보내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와 비밀번호, 그리고 저희가 앞으로도 이렇게 종목들까지 저희가 바로 드리고 있는 건데, 저희가 딱 한 가지만 당부드리면 삼월달에 사월달, 삼월달에서 사월달 여러분께서 개인적으로 매매한 종목의 수익률은 들어가지 않습니다. 오월 일일부터 공평하게 오월 일일부터 딱 한 달간 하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저희가 오월 일일 매매 신호부터 수익률 카운트다운이 되니까 이 점만 꼭 명심해 주시고, 저희가 참가 비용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강제 매매 그리고 비용 발생되는 거 하나도 없으니까 여러분께서 저희 구독자라면 들어오셔가지고 소통도 하고 수익률 대회 참여하셔가지고 이런 이벤트까지 한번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앞으로 이제 각 테마의 대상들 그리고 거래소마다 각 테마의 대상들 하나씩 하나씩 저의 기준이에요. 저의 기준 잡아드려서 여러분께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까지 바로 오픈되니까 앞으로도 저와 함께 차근차근 물량 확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앞으로 저는 여러분과 함께 정말로 하루에 일 퍼센트씩 성장한다는 마음가짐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